야외 캠핑 접이식 테이블. 요즘 핫한 야외 휴대용 접이식 테이블. 에그롤 테이블이에요. 캠핑이나 소풍에 딱 좋아요. 가볍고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보관하기 쉬운 무료 보관 가방도 같이 와요. 현대적인 스타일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최대 네 명까지 앉을 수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식사하기에 딱이에요. 설치도 간단하고 접이면서 휴대하기도 편해요. 가격도 착하고 퀄리티도 좋아요. 다만 조금 무거울 수 있고 마감이 조금 부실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정도 가격에 이런 제품이면 정말 만족스러워요. 외출이나 캠핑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니까 지금 구매하러 가볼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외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접이식 휴대용 테이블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가볍고 안정적이어서 캠핑, 낚시, 바베큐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답니다. 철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접을 수 있어서 보관이 편리해요. 상판은 무게감이 있지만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설치도 간단하고 바구니는 벨크로로 고정이 가능해서 흘러내림 걱정이 없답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되어요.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즐거운 야외 활동을 즐기세요. 이 캠핑 테이블은 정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나무로 마감된 현대적인 디자인과 접이식 기능으로 수납이 간편하답니다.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서 캠핑이나 야외 여행에 안성맞춤이에요. 브랜드 이름은 트눅로 퀄리티도 믿을 수 있어요. 이 테이블은 캠핑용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차 보관함이나 여행용 보관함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, 한번 사용하면 더 이상 없을 수 없을 거예요.